안녕하세요 여러분. 17년차 입시 컨설턴트 대치동클쌤입니다. 2026학년도 연세대학교 국제학부를 준비하는 해외고 학생들을 위해 꼭 알아야 할 핵심 정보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 전형이 해외고 출신 학생들에게 얼마나 유리한지, 그리고 합격을 위해 어떤 전략이 필요한지 함께 알아볼까요? 연세대 학종국제형은 해외고 출신 학생들에게 굉장히 매력적인 전형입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 해외고 학생들은 국내고 학생들과 분리해서 선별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즉, 국내 특목고나 우수한 일반고 학생들과 직접 경쟁하지 않아도 됩니다. 두 번째, 3년 특례 전형 대비 선발 인원이 많아 경쟁이 덜 치열합니다. 보통 해외고 학생들은 특례 전형을 많이 고려하는데 연세대 학종국제형은 특례보다 선발 규모가 커서 상대적으로 스펙이 낮아도 가능합니다. 특례 자격이 없어도 지원 가능하고요. 세 번째, 검정고시 출신도 지원 가능합니다. 비인가 국제학교 학생들도 검정고시를 본 경우 지원할 수 있어서 학업 배경이 다양한 학생들에게 기회가 열려 있습니다. 그렇다면 26학년도에는 해외고 및 검정고시 출신 학생들이 몇 명 정도 선발될까요? 총 95명 선발입니다. UD 인문사회 30명, 생명과학공학 5명, HASS 인문사회 30명, ISE 이공계 20명, 글로벌인재학부 10명. 이처럼 다양하게 학생들을 선발하고 있으니 본인의 관심 전공과 맞는 학과를 선택하여 지원해보세요. 연세대 학종국제형의 합격을 결정짓는 핵심 요소는 무엇일까요? 바로 서류평가와 면접입니다. 1단계는 서류 100% 평가인데요. 내신 성적, IB, AP, SAT와 같은 표준 학력 점수, 비교과 활동 기록과 같은 제출 서류를 기반으로 평가를 합니다. 해외고 및 검정고시 출신 학생들은 3배수를 면접 대상자로 선발하게 됩니다. 2단계에서는 서류 60%에 면접 40%가 되는데요. 제시문 기반 면접, 영어 지문이 포함이 되고요. 논리적 사고력과 자율적인 문제 해결 능력이 필요합니다. 면접 40%로 당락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제가 꾸준히 입시 결과를 보니까요. 기존의 획일적인 답변 훈련으로는 합격이 안 됩니다. 그 남다른 답변을 할 수 있는 자율적인 문제 해결 능력을 기르도록 철저하게 준비를 하세요. 특히 해외고 학생들에게 유리한 점, 수능 최저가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수시 전형이라고 하면 수능 여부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데요. 국내고 학생들은 수능 최저 기준을 맞춰야 되지만 해외고 출신 학생들은 수능 최저 부담 없이 서류와 면접으로만 평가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해외고 학생이라면 연세대 학종국제형 강력 추천합니다. 선발 인원이 적은 3년 특례 전형의 부담을 낮추고 싶은 학생, 3년 특례 자격이 안 되는 학생, 국내 특목고 우수 일반고 학생들과 경쟁하지 않고 별도로 평가받고 싶은 학생. 서류와 면접은 지금부터 준비해주세요. 서류 전략은 글로벌 학업 역량 그리고 진로 관련 부분을 강조를 하셔야 되고요. 면접 역량은 논리적 사고력과 나만의 창의적이고 주체적인 답변 능력을 기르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의 연세대 합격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